자, 유형 일곱 번째. 자, 여기는 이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주어질 때 미지수의 값 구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요. 별거 아니고 우리 2차 함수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 자, 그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을 때는 최대 최소가 결국에는 꼭지점인 거잖아. 그죠? 꼭지점. 꼭지점인 거니까, 자, 꼭지점이 주어지면 표준 형식을 세우자 이거지. 표준형. 표준형은 이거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그러니까 요게 이제 p, q가 꼭지점이니까 이게 이제 뭐 위로 볼록하다면 최대값이 되는 거고 아래로 볼록하다면 최소값이 되는 거잖아. x가 p일 때 최대값 혹은 최소값이 q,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아, 표준 형식을 세울 수 있겠다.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뭐 식이 주어져 있으면 식을 딱 변형했을 때 여기 이제 꼭지점 부분이 최대 최소가 되는 거니까 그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유형 7번은 자, 결국에 뭐다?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을 때는 최대 최소가 꼭지점이다. 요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죠? 자, 문제 봅시다. 자, 676번은 자, 요 2차 함수의 최대값이 3일 때 k의 값을 구해달라. 근데 여기 보니까 요거는 좀 그냥 있는 이 상태 그대로 변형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그냥 표준형으로 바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표준형으로 바꿔도 되고 아니면 식을 세워도 되고. 자, 한번 볼게요. 두 가지 다 해볼게. 자, 먼저 얘를 그냥 변형해 봅시다. 표준형으로. Y는 마이너스 2로 묶어서, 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이게 마이너스 6 되죠. 그럼 그거 반의 제곱, 자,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되고, 자, 여기 k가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k는 그냥 써주고, 상수항이 9 곱하기 2 하면은 마이너스 18이잖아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다가 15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3이랑 똑같아지겠네. k는 2 있고, 그죠? k는 써줬으니까. 되죠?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한데 언제? X가 3일 때 최대값이 요거잖아. k 플러스 15잖아요. 그죠? 3 넣으면 여기 빵 되니까. 자, 그러면 그때 최대값이 3이다. 요게 3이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12이다 라고 해결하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다른 풀이, 자, 다른 풀이, 자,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도 해도 된다는 얘기야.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하세요. 그러니까 연습을 둘 다 해보세요. 둘 다. 연습을 둘 다. 자, 최대값이 3이라고 했어. 2차 항계수가 마이너스 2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어. y는 마이너스 2에, 자, 요게 최대값이 3이라는 건 이런 거거든. 위로 볼록한데 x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요때가 3인 거잖아. 최대값이 3인 거니까, 아, 요거 x가 얼마일 때 p일 때라고 하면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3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걸 전개한 식이 얘랑 똑같아요 라는 거지. 그럼 전개를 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2px인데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플러스 4px. 그리고 p제곱에 마이너스 2 곱하니까 마이너스 2p제곱 플러스 3. 그럼 여기서 요만큼이 여기 12니까, 즉 4p가 12니까 p가 3이에요. 그러면 p가 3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2 곱하기 9 플러스 3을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8에 3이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나오죠. 그지? 근데 그게 요거 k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15입니다. 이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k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서 똑같은 답으로 얻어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 주어진 식을 표준형으로 바꿔도 되고 요 최대값을 이용해서 표준형식을 세워서 이거랑 비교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하시면 되겠고 둘 다 알고 계시면 좋겠다. 됐죠? 자, 677번. 자, 2차 함수 이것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일단 최소값이라고 했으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다라는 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죠? 요 x가 얼마인지 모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m은 반드시 아래로 볼록해야 되니까 0보다 커야 돼. 그죠? 그래서 여기 0보다 큰 것만 나와 있죠. <laughs> 됐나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걸 식을 정리를 해보면 m으로 묶어 써줄 수 있죠. M으로 묶어 써주면 자, x 그리고 요거 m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4니까 그거의 반의 제곱. 그죠? 여기가 이제 4m이 나오잖아, 상수항. 그러면 4m을 없애야 되죠? 4m을 없애고 플러스 1을 해주면 얘랑 똑같다. 상수항을 같게 만들어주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 자, 얘는 x가 2일 때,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데, 자, x가 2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근데 그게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이니까 m을 구하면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m값 구했습니다. 요 다른 방법은 또 직접 해보세요. 요거 이렇게 써서 y는 이렇게 쓴 거죠. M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서 이거 전개해가지고 비교하는 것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좀 복잡할 수 있겠네. 그죠? 그러니까 요거 변형하는 거 연습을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알겠죠?
자, 678번. 자, 최소값이 3. 그렇죠? 그리고 요거 그래프가 자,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가 b일 때, 자, 요게 b라는 거죠. 요게 b라는 거죠. 이해되나요? 요게 y절편이잖아. 이거 y절편. y절편이면 x가 0일 때니까 요만큼이죠. 그지? 그래서 a하고 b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거야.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해 봅시다. 자, 여기다 할게요. 자, 여기 가까우니까. 자, 2에 자, x 쓰고 요거 2로 묶으면 플러스 2니까 그거 반의 제곱. 그죠? 자, 상수항은 2인데 요렇게 나와야 되니까 자, 2a는 더해주고 자, 여기 상수항 2에서 1을 빼야 여기가 플러스 1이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최소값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2a 마이너스 1, 그 값이 마이너스 3이다. 따라서 a를 구하면 a는 마이너스 1이고요. 요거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자, 그때 b는 자, 아까 여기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겠네. b도 마이너스 1. 그죠? 자, 둘이 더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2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뭐 어렵진 않죠? 어렵지 않죠? 자, 다음 679번. 자, 679번. 자, 최대값과 이것의 최소값이 서로 같대. 오, 같다? 오, 희한하네. 자, 같대요. 그러면 뭐 둘 다 구하면 되지 뭐. <laughs> 자, 요거는 위로 구하고 요거는 아래로 구합시다. 자, 요거 위로 씁시다. 자, y는 위에다 쓸게요. Y는 마이너스 2로 묶어서 자, 요거는 x, 요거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이게 마이너스 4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거 반의 제곱 이렇게 한다고 했고, 자, 여기 4, 2, 8, 마이너스 8, 16이네. 플러스 14를 해줘야 되고 여기 플러스 2k가 붙었다 이거죠. 자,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데 x가 2일 때 여기 최대값이 14 플러스 2k인 거고, 요거 그러니까 요게 그냥 최대고, 그죠? 요거 굳이 안 그래도 이제 알겠죠? <laughs> 자, 2차 함수 요거 밑에다 봅시다. Y는 자, 일단 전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데, 자, 얘는 x 요거 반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1 나오니까 자, 마이너스 16 해줘야 되고 마이너스 k. 자, 그럼 요거는 아래로 볼록한데, 아이고, 아래로 볼록한데, 자, x가 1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죠? 그냥 2, 아이고, 큰일 날 뻔. 요게 이제 최소값, 그죠? 그래서 최대 최소가 서로 같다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같아요 식 쓰면 되죠. 14 플러스 2k와 자, 여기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k가 같아요. 자, k 이항하고, 자, 이항하면 자, k는 마이너스 10으로 정답 마이너스 10 이렇게 구할 수 있다. 됐죠?
자, 680번. 자, fx의 최소값 나와 있고 gx의 최대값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fx, gx 요것도 살짝 이렇게 해서, 자, fx는 위에다 풀고 <laughs> gx는 아래에다 풀까요? 자, fx 요거. 자, fx는 자, a로 묶어서 자, x 여기 a로 묶으면 4잖아, 4. 그럼 그거 반의 제곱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 4a 나오는 거는 없애야 되고 b가 생겨야 되고, 그죠? B가 있어야 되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최소값이라는 거죠. 참고로 최소값이 되려면 아래로 볼록하다는 얘기니까 참고가 아니라 중요한 거죠. 마이너스 2. 여기가 이제 최소값 마이너스 4a 플러스 b니까, 아, 아래로 볼록하려면 여기 있는 a는 0보다 크다 이거죠. 이게 중요한 거죠. 여기 있는 요 a는 0보다 커야 돼요. 이렇게 0보다 커요. 이렇게 확인을 좀 해주시고, 이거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gx, 요거 gx는 요 밑에다가, 자, gx는 자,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4니까 반의 제곱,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플러스, 아, 미안해요. 마이너스 4니까 상수항이 제곱하면 4, 요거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4니까 없네, 수가. 플러스 4를 해줘서 없애야 되고, 여기 뒤에 있는 2a 플러스 b가 생겨야 되죠. 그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게 최대값이죠. 그죠? 이거 위로 볼록할 때 x가 2일 때 최대값이 4 플러스 2a 플러스 b 이거다 이거죠. 그래서 이 최대값이 3이래. 그죠? 요거는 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7이래. 그럼 정리, 요거는 이제 그냥 쓸게요. 마이너스 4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7입니다. 이렇게 쓰고 7 그리고 7. <laughs> 자, 여기는 요거 2a 플러스 b가, 자, 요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1. 그래서 요 둘을 연립하면 되겠죠? 자, 연립을 하는데 빼야겠네. 그럼 마이너스 6a는 빼면 마이너스 6. 따라서 a는 1이고요. B를 구하면 여기 뭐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그래서 a에서 b를 빼. 여기서 이거 빼면 정답은 4 이렇게 나오겠죠? 됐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